지금 이연상을 도달을 했죠. 이연상을 도달하면서 나머지 종목들도 시세를 아, 네, 안녕하세요. 팩트를 체크해주는 남자 팩트남입니다. 네, 금일 지수 한번 체크하고 갈 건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구름대 형성된 거에 하단 부분을 터치하고 내려와 줬어요. 아무래도 저항이 좀 작용을 했는데 저항 구간이 좀 작용을 했어요. 일단 금일 수급 보고 가시면은 사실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공칠팔공 입력해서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 그냥 매도만 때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기관도 코스피만 살짝 담아주는 모습 볼 수 있는데 이게 수급적으로 정말 부정적이에요. 부정적이다. 음, 선물까지 다 매도를 하고 있는 건데 기관 쪽에서 그나마 좀 받아준 게 있어요. 그래서 금일 좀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을 끌고 간다 하면 수익을 볼 수 있고, 그게 아니다 하면은 사실 기다리는 거죠. 기다린다. 기다리는 거 외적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을 거예요. 그럼 오늘 확실하게 좀 알고 가셔야 되는 내용이 무엇이냐? 지금 우리는 정책주가, 정책 관련주가 시장을 잡아먹고 있는 거는 다 아실 거예요. 정책 관련주. 네, 뭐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뭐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주들일 거고, 두 번째로는 이제 세종시 이전 관련된 내용들이겠죠. 그럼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될까요? 아니면 이 종목들을 따라잡아야 될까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이랑 이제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사실 이 내용 시작해 보면 이 내용들 퓨리오사나 아니면은 세종시 이쪽 관련들로 거래가 몰리고 있는 건 맞는데 새롭게 섹터 액션이 하나 나왔죠. 그게 무엇이냐? 이 종목들입니다. 아이티센, 그리고 아이티아이즈, 핑거, 스톤브릿지 이렇게 해서 에스티오 관련주들이죠. 이게 새롭게 거래량이 붙기 시작했는데 내용들 좀 잡으러 가보면 기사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이재명 싱크탱크 에스티오 인사 합류 주목받는 토큰 증권 하면서 볼 수가 있어요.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사월 십칠일 날 공개가 됐는데 사실 거래량이 받기 시작한 거는 금요일부터 거래량을 받았고 아이티아이즈가 지금 이연상을 도달을 했죠. 이연상을 도달하면서 나머지 종목들도 시세를 연이어서 받기 시작했는데 내용 한번 같이 볼게요. 이재명 싱크탱크 에스티오 인사 합류라는 기사 내용을 볼 수 있는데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음, 대표의 조기 대선용 싱크탱크, 싱크탱크가 그거죠. 정책 자문그룹. 네, 그 에스티오 관련 인사가 참여하게 되면서다 내용 붙이면서 이게 김용진 서강대 경영학부 교수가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의 싱크탱크에 합류를 했다. 이 교수가 누구냐? 이 김 교수가 전에 이월에, 지난 이월에 이언주 민주당 의원이랑 에스티오 간담회를 주최를 했었어요. 그래서 내용이 엮인 거고요. 이 김 교수가 민주당에 있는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의 싱크탱크에 합류를 하게 되면서 다시금 이 에스티오 관련주들이 부각을 받기 시작한 거예요. 이 초기점을 알아야 돼요. 결국에는 이재명 대선 후보 관련주로서 시세를 받기 시작했다라는 거를 확실히 인지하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 내용들. 그래야 에스티오 관련주가 이제 대선 쪽으로 섹터가 움직였다라는 게 확실해진 거고, 이게 민주당 관련된 내용으로 움직였다라는 게 확실해지는 거니까 그거를 알고서 매매에 붙던가 아니면 매도를 하던가 움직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다음으로 이 민주당 쪽에서는 이 에스티오 관련주들이 왜 필요하냐, 이걸 아셔야 돼요. 민주당은 왜 에스티오 쪽으로 관심을 주느냐, 이거를 아셔야 되는데, 결론적으로는 이게 이십 대랑 삼십 대의 지지율을 얻기 위해서예요. 네, 이 이십 대, 삼십 대들은 사실, 이 이십 대, 삼십 대 투자자들은 사실 주식보다는 코인 쪽으로 훨씬 많이 분포를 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십 대, 삼십 대 때 코인으로 해서 막대한 부를 이룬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도, 그리고 에스엔에스 마케팅 자체도 이십 대, 삼십 대들이 관심을 많이 갖는 분야가 코인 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표님께서도 이제 에스티오 쪽으로 정책을 다시금 이제 푸시를 하는 거예요. 지지율을 얻기 위해서. 그러면 이재명 대선 후보 쪽에서도 에스티오 관련된 내용들은 뺄 수가 없는데, 지금 이 내용이 법제화 관련된 내용으로서 새로운 이슈가 지금 먹거리가 되고 있는 거예요. 먹거리. 이 새로운 먹거리가 무엇이냐? 뭐 금융권, 은행들, 은행, 은행들, 예를 들어서 뭐 농협, 아니면은 뭐 신한, 아니면 뭐 케이뱅크, 이거부터 시작해서 뭐 미래에셋, 증권사들까지 지금 빠르게 추진을 하고 있어요. 이 법제화를, 에스티오 법제화 관련된 내용들을 미리미리 다 추진하고 있어요. 이게 나중에는 신사업으로 큰 돈을 벌어줄 거를 미리미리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큰 자금이 몰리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해둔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저희가 알아봐야 될 종목들, 이 종목들은 어떤 내용이 연관돼 있을까? 이 금융권에 있는 뭐 은행들과 같이 일을 하거나 이 내용들과 관련된 프로젝트를 한 곳들을 우리는 주의 깊게 봐야 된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종목들도 하나하나 다 봐드릴 거예요.
그럼 관련주들 같이 보기 시작할 건데, 네, 보기 전에 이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먼저 봐야 될 게 아이티아이즈인데 이 종목이 왜 이렇게 이현상을 가게 됐냐. 이 종목은 사실 매집도 매집이죠. 네, 매집도 매집입니다. 이 매집봉들 다 보이실 거예요. 매집도 매집이지만 거래량이 붙은 게 이게 금융 기반 에이아이, 요즘 에이아이 핫하죠. 이 에이아이가 붙었고, 그리고 빅데이터부터 해서 디지털 플랫폼 기반으로 사업을 확장 중이에요. 이 두 개. 지금 주목받고 있는 이 두 가지가 겹치는 종목이 아이티아이즈다. 디지털 플랫폼이 중요한 이유 자체가 이 에스티오 법제화랑 연관이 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달라붙는 건데, 저희는 여기에다가 붙일 필요는 없어요. 여기에 붙이는 게 아니다. 우리는 그 다음 후발주자, 이제 시세가 시작했기 때문에 후발주자를 보시면 돼요. 후발주자. 그럼 그 후발주자에는 뭐가 있을까? 우선 아이티센 같은 경우 오늘 급등이 나왔죠. 이 급등이 나왔는데 윗꼬리를 달고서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윗꼬리를 달았음에도 우리는 일단 한 부분을 확인을 했다. 이 돌파한 구간은 확인을 했습니다. 전에 한번 시세가 시세를 준 후에 맞고 떨어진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을 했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 모습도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돌파를 해줬어요. 그러면 새롭게 시세를 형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건데, 우리는 여기서 달라붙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지지가 나오는 부분을 이 구름대의 지지가, 구름대 상단에 지지가 나오는 게 확인되면 그때 매수를 하셔도 된다. 우리는 여유롭게 봐도 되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는. 아이티센 같은 경우에는 이미 거래량이 한번 터져졌고 그 전에도 거래량이 터진 부분에서 빠져나온 흔적이 전혀 보이질 않아요. 이 거래량 자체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서야 다시 탄력을 받기 시작하는 거고, 여기서부터 우리는 수익을 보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다시 거래량 새롭게 써가면서 시세를 줄 거기 때문에 우리는 급하게 달라붙을 필요 없이 안전하게 이 구간에서 손익비 확실하게 정해서 진입을 하면 된다. 그 부분 알고 가시면 되고, 아이티센에 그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아 맞아, 아이티센의 재료 같은 부분에서도 제가 빼먹었는데 여기를 설명드리면 이게 하나증권이랑 엮여 있어요. 하나증권, 하나증권 에스티오 시스템 구축, 시스템 구축 사업 이쪽을 붙은 게 아이티센이에요.
이 내용 굉장히 중요하죠. 음, 직접 사업 착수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각을 받는 거고 거래량이 들어온 거다. 그 부분은 알고 가셔야 된다. 다음에 돌파 나올 때는 전 상한가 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무거운 종목이 아니에요, 아이티센. 그리고 다음으로 볼 거는 저희 핑거를 한번 볼 거예요. 이 핑거 같은 경우도 뭐 재료부터 말씀드리면 뭐 스마트 뱅킹, 스마트 뱅킹, 스마트 뱅킹 구축, 플랫폼 구축 있죠. 플랫폼 구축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핀테크, 핀테크 플랫폼, 핀테크 플랫폼 구축 전문 기업인데, 이게 에스티오 관련해서도 에스티오 관련해서도 이제 법제화가 된다고 했을 때 이러한 토큰 증권 관련된 플랫폼 구축은 필수적이기 때문에 진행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 핑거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내용이라서 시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핑거가 내용이 공개될 때마다 시세는 받을 거지만 다른 종목이랑 봐야 되는 거는 아무래도 차트의 차이예요. 차트의 차이인 게, 이거는 아이티아이센은 상한가를 말아준 상태로 마감을 했지만 아이티센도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양봉으로 마감을 했죠. 근데 핑거는 갭 뜬 이후에 윗꼬리 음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갭까지 있습니다. 이 갭 구간은 아무래도 메꾸려고 할 거고 그 이후에 살짝 눌렀다가 간다고 보시면 돼요. 핑거 자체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핑거를 당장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과매수가 이미 출현을 했고 이 과매수 부분에서 윗꼬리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조정을 한번 기다리는 게 맞다. 조정 이후에 슈팅을 기다리는 게 맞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잡아드리는 부분은 이 핑거입니다. 그럼 혹시라도 이 부분에서 물려 계신 분들 있죠. 물린 분들. 이 물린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핑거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거래량을 대량으로 이렇게 터트려 주면서 매집이라는 걸 진행을 했어요. 음, 이 매집이라고 진행한 거를 확실하게 보여드리면 이 매집봉들 보이시죠? 윗꼬리 달면서 다시 내려주고 윗꼬리 달면서 내려주고, 이게 다 매물을 뺏어오는 작업이에요. 그리고 이 이후에 기간을 거치면서 다시금 주목을 받을 때 거래량 터트려줬죠. 근데 이 거래량이 아직 빠져나오질 않았다. 이제 시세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거래량들이 다 빠져나오려면 이 거래량의 다섯 배 정도의 거래량은 발생이 돼야 시세가 끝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부분들 알고 가셔야 됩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핑거를 지금 당장 진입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핑거는 제가 따로 신호를 드릴 테니까 그때 천천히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뭐, 아 맞아, 물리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무조건 기회 옵니다. 이건 이 종목 기회 줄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다음 종목 보실게요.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종목이죠. 이 스톤브릿지 벤처스, 이 종목은 시총도, 시총도 가벼울 뿐더러 매집도 아름답게 진행이 된 상태예요. 네, 매집봉들, 어마어마한 매집봉들 다 보이실 겁니다. 어마어마한 매집봉들이 보이실 건데 거래량 터트려주고 다시 밑으로 끌어내려주고 이렇게 이 매집봉들, 이 매집봉들은 최소 상한가를 발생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매집봉이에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가볍게, 가볍게 돌파를 해서 보여준, 돌파를 해서 자리를 잡은 느낌만 확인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이후에 눌러줬을 때, 작은 거래량으로 어느 정도 눌러줬을 때 그 이후에 저희가 신호를 드릴 겁니다. 신호를 드리면 그때 붙이면 되는 거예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러면 저는 최소 상한가는 수익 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 스톤브릿지 벤처스가 뭐 하는 기업이냐? 이거는 미술품이에요. 미술품 투자는 많이 들어봤죠. 미술품 조각 투자. 이게 사실 이 토큰 증권, 토큰 증권 에스티오의 시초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이 스톤브릿지 벤처스가 에스티오 미술품 조각 투자 플랫폼의 시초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전에 많이 붙었었어요. 전에 많이 붙었었고 이 부분에서 추가적인 매집을 꾸준히 진행을 한 종목이고 이제 시세가 터지기 시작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로 붙이는 구간이 이 구간이고요. 이 구간만 봤을 때 육천 원입니다. 지금 사천육백 원인데 최소로 이 구간까지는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시세가 붙었을 때. 매집은 진행을 했으니까. 그래서 우리 회원분들, 우리 시청자분들은 여기 제가 신호 드릴 때 붙이면 되는 거예요. 붙이고 지켜보세요. 그러면 최소로 저는 상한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매집봉 뽑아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부분들이에요. 네, 매집봉들 보이시죠? 거래량 터트려주고 다시 거래량 줄인 상태에서 조정 주고, 그리고 다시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매집하고, 그리고 거래량 올려주고 양봉 마감하면서 돌파한 상태로 양봉 마감을 했죠. 그럼 이 구간에서 제대로 시세를 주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저희는 잠깐 눌렸을 때 이때 신호를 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매집을 한 그런 시세가 터지기 시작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즐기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신호는 따로 드릴 겁니다. 저희가 신호를 어디서 드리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거성투자연구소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올라오고, 뭐 첫 번째로 전문가 리포트, 네, 전문가 리포트 올라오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미트박스 오 퍼센트 수익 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가보면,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오늘 대박 수익 종목 대한제당 십육 퍼센트죠. 이 종목들도 전부 다 매수 매도 신호를 드렸던 종목들이에요. 그러면 이 방을 어떻게 입장을 하냐? 저희 유튜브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 남겨드렸습니다. 고정 댓글 보시면 입장 링크 제가 남겨놨어요. 이 부분 입장하셔서 입장 신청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입장 확인해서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입장하셔서 제가 매수, 매도 신호 드리는 거 그대로만 쫓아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는 미트박스 오 퍼센트, 미트박스 오 퍼센트, 그리고 대한제강, 대한제강 십육 퍼센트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내드렸죠. 그럼 이 종목들도 제가 진입할 때 신호 안 드리겠어요? 다 드립니다. 진입 그리고 매도 신호 다 이 거성투자연구소 정보방에서 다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활용하셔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힘든 장에서도 수익 꼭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종목들을 언제까지 봐야 되냐? 우리 대선이 언제죠? 유월 삼일입니다. 이 유월 삼일까지는 미친 듯이 대선 관련주들로만 거래가 몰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즌을 즐겨야 돼요. 이 시즌을 잘 즐겨놓으면 올해, 올해 이제 이십오 년도 충분히 농사 끝나는 겁니다. 농사가 끝난다. 이 대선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만 일어나는 그런 폭등들이 있어요. 그 폭등들만 잘 수익 잘 마무리해두면 이십오 년도 농사 끝입니다. 농사 끝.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을 집중해야 되고 이 유월 삼일까지만 집중해서 이런 종목들 빠르게 빠르게 따라가시면 되는 거고, 그 따라가는 거는 거성투자연구소 이 정보방에서 잘 따라오실 수 있게끔 다 매수 매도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 하단에, 영상 하단에 이렇게 링크, 링크 있는 거 누르셔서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종목들 왜 진입했는지에 대한 근거까지 리포트 전달 드리니까 그 부분 입장하셔서 따라오시면 계좌 펌핑은 충분히 되실 거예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